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딩 부자로 가는 길 빌딩로드 오동협입니다.
네, 빌딩로드 전예성 과장입니다.
우리 전예성 과장님은 오동협 티비 지금 두 번째 출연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저번에 청담동 전성 건물 소개드리면서 나왔었는데 이번엔 이 철거에 관련해서 얘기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예. 그때는 현장에서 찍었고 오늘은 이제 실내에서 찍는데 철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어, 얼마 전에 잔금을 치르면서 철거 후에 잔금을 치르는 어떤 중개건이 있어가지고 그 철거 때문에 엄청 고생을 많이 했죠.
많이 했죠. 그 매도인분은 이제 빨리 해달라. 근데 매수인분도 이제 사실 이 철거가 물- 내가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그 사이에서 저만 힘들었죠.
그 중개건을 잠깐만 말씀드리면 역삼동에 있는 매물이었는데 다가구였어요.
예.
주택이 있는 다가구인데 임차인을 명도를 하고 잔금 전에 철거까지 해서 나더지 상태에서 잔금을 치르는 그런 어떤 조건으로 계약을 한 거였거든요.
예.
근데 잔금 날짜 전에 철거가 돼야 되는데 철거가 계속 연기되다 보니까 하려고 했던 잔금 날보다 두 달 후에 잔금을 치렀어요.
네, 좀 생각보다 많이 미뤄졌죠.
예, 그래서 매도인분한테 엄청 뭐 <laughs> 이제 얘기를 많이 듣고 매수인분한테는 빨리 좀 안 됩니까? 라고 얘기했던 그런 건인데, 그러다 보니까 철거 박사가 됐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 빌딩로드 부동산의 철거가 전문인 직원이 전예성 과장하고 신종엽 수석 이 두 명이 저보다 철거에 대해서는 더 많이 아는 제 직원입니다. 자, 그러면 철거의 시작부터 끝까지 쭉 그 일련의 과정을 전예성 과장님이 쭉 설명해 주실 건데, 자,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일단 보시는 표 보시면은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된다고 보시면 알 것 같고요. 이 하나하나 단계별로 제가 이 사례들 이제 설명드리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철거가 왜 이렇게 힘들어졌어요?
네. 철거가 예전에는 그냥 뚝딱 부시면 됐었는데, 예, 근데 이제는 그 광주 아이파크 사태 이후로 네.
그냥 뭐 부시면 됐죠. 예.
허가를 받아야 돼요.
이게 더 안전하게 일을 해라.
예.
왜냐면은 사고가 많이 생기니까.
예. 그래서 그냥 기존대로 이 층짜리 건물은 그냥 예전대로 하고 신고를 하면 되는데 삼 층 이상 건물은 무조건 강남구청에 허가를 받고 철거를 시작해야 됩니다.
음. 아, 그 해당 구청에 허가를 받고 해야 된다. 근데 이 다가구 같은 경우는 반지하가 있고 지상으로 삼 층이 있었으니까 철거도 허가 대상이었겠네요.
예. 철거를 시작하려면은 우선 이 시공사 선정을 해야 돼요. 철거 업체를 예, 선정해야 되죠.
철거 업체를 일단 정해야죠. 예.
이 철거 업체를 선정할 때부터 강남구에 많이 해본 경험이 있는 업체를 선정하셔야 돼요.
<laughs> 이번에 철거 업체는 강남구를 별로 안 하셨나요?
이게 비용을 좀 절감하고자 조금 이제 다른 지역에 있는 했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이제 문제 이제 좀 길어졌었는데요.
아, 에, 예,
비용보다는 경험이 많은 철거업체를 선정을 하셔라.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철거업체를 선정하고 나면은 해체 계획서라는 거를 작성하게 됩니다.
음, 어떻게 부실 건지를 다 계획하에 진행을 해야 되니까.
근데 이 해체 계획서 작성하는 게 거의 한 달 정도 걸립니다.
그 해체 계획서는 뭐뭐가 들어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음, 어떤 장비를 써서 부술 건지, 그리고 뭐 왼쪽부터 부술 건지, 오른쪽부터 부술 건지.
네. <laughs> 이게 톡 치면은 이렇게 넘어가고 <laughs> 뽁 치면 이렇게 넘어가는지 이런 것들을 다 따져야 된다 이 얘기시네요.
네. 예.
<laughs> 어.
그래서 이 꼼꼼하게 다 적어야 되기 때문에 거의 한 자료 양만 하더라도 오십 페이지가 넘어가요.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자료 작성하는 데만 거의 한 달 정도 소요된다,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체 계획서를 제출하면은 바로 딱 뭐 허가가 떨어지는 건가요?
아우, 아니죠. 일단 보통 우리가 임차인을 명도하지 않습니까?
네.
그동안 이제 해체 계획서를 작성을 하고 임차인 명도가 완료가 되면은 저희는 이제 석면 조사를 해야 됩니다.
아니, 석면조사 전에 구청에서 또 심의도 하고 뭐 그러잖아요.
네.
심의도 막 delay되고 그러지 않아요? 이번에 건도 한번 심의 기간 그 날짜 놓쳐가지고 이 주 후에 또 심의 또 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강남구청의 사이트에 그 해체 전문위원회가 열리는데 한 달에 두 번 딱 열립니다.
예. 그렇죠. 그, 그래서 그때 처음에 해야 되는데 그때 신청 못했기 때문에 그때 못하고 이 주 후에 이제 심의를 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것도 날짜 잘 맞춰서 놔야 되겠네.
예, 그래서 그 접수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내에 해체 이제 계획서랑 구조 검토서, 그다음에 석면, 석면 조사서
음. 아, 석면 조사서를 그 전에 하는구나.
같이, 네, 그 같이 내야 됩니다.
그러면 석면은 뭐죠?
석면은 이제 예, 예전 오래된 건물들 지을 때 많이 이제 썼던 재료인데요.
예.
지금은 발암물질로 돼서 지금은 쓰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아,
그래서 이 건물을 해체할 때 부수면은 가루가 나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몸에 안 좋은 거기 때문에 이 건물에 석면이 있는지 없는지 조사를 하고 있으면 또 추가 비용이 들어요.
아. 예전에는 문제 없는 자재였는데 지금은 발암물질로 분류됐기 때문에 그 석면이 있는 건물을 해체하거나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거기에 맞춰가지고 또 더 신경 써서 해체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겠네요.
예, 예, 예,
쉽게 말씀드리면 그런 내용이고, 그래서 임차인들 명도되고 난 다음에 천장을 다 뜯어요. 좀 뜯어보고 이제 천장 안에 있는 석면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한다, 뭐 이런 얘기신 거고.
예.
자, 그러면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제 해체 계획서와 함께 이제 제출을 하고 나면은 삼 주 뒤에 결과가 나옵니다.
삼 주나 걸려요?
예.
아, 좀 빨리 해주지. 마음 급한데. <laughs>
예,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과가 나오고 나면은 이제 공사 시작이냐, 이제 바로 보통 통과가 안 돼요.
아,
보통 조건부 의결이라 그래서 부족한 사항들을 보완 처리를 또 해줘야 되는데요.
음.
이것 또한 또 한 일주일 걸리죠.
삼 주 있다가 결론을 내려주는 것도 급해 죽겠는데 또 뭘 보완해라 그러고 시간 또 delay 되고.
그러니까 이 서류 기다리 작업만 해도 한 달이고 또 기다리는데 또 한 달이고 벌써 이렇게 두 달이 그냥 준비만 하는데 두 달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쨌든 뭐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야 돼?
그러면 이제 이 해체 허가서가 딱 나옵니다.
예.
그러면은 해체 허가서가 나오면 이제 감리자를 선정해야 돼요.
예.
이 감리자는 이 건물 잘 해체하는지 감시하는 역할, 이게 해체 계획대로 잘 하는지 그런 역할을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예. 예. 자, 이제, 이제 그러면 이제 감리자가 이제 선정이 되고 하면 이제 부시면 되죠.
아, 대표님 그렇게 강남구청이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 외부 비계 <laughs> 정말 아, 쉽지 않아요.
<laughs> 나 무시당했어.
저도 경험해봤는데 이제 뭘 해야 되냐면은 비계 아시죠?
어, 예.
비계를 설치를 해야 돼요. 외부 비계를. 그리고 내부에 잭 서포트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아, 잭스포트. <laughs> 잭스포트는 뭐예요?
예. 잭 서포트는 이제 내부 철 기둥인데요.
예.
우리가 이제 삼 층마다 야금야금 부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 층, 이 층을 하중을 지지하기 위한 내부 철 기둥이라고.
아, 부실 때 혹시나 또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임시로 기둥들을 몇 개 막 촘촘하게 좀 설치한다.
예.
어, 임시 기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가실 것 같아요.
그거를 설치하고 나서 이제 구청의 안전관리자를 이제 기다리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이나 바꿔먹어서 이 주를 또 비계 설치하고 이 주를 또 기다렸습니다.
왜, 왜 두 번 바꾸면 문제가 뭔데?
처음에는 갑자기 왜 주차장에도 비계를 설치하라고 하는 거예요.
주차장이 비계 왜요? 주차장이 내부에 있는 주차장이었나요?
아니요, 외부 주차장, 주차장이었습니다.
그럼 건물 외벽 밖이잖아요.
예.
근데 그게 뭐 저거?
옆에 있는 건물에 이제 데미지가 갈 수도 있다 하여서,
아, 이쪽 이렇게 쓰러지다 보면은 <laughs> 문제 생기니까 막아라 비계로.
예, 그래서 주차장 비계 설치하라 그래서 또 이제 일주일 지났고요.
<laughs> 아,
두 번째는 이제 바로 오자마자 줄자를 꺼내세요.
예. <laughs> 왜요?
내부 그런 <laughs> 꺼내시면서 아, 여기 좀 더 내부 잭 서포트 위치 변경하고 좀 더 더 설치해라.
무섭겠다 주차가 되면은. 예.
그러니까 이제 또 이제 일주일이 또 delay 된 거죠.
지금 제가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지금 이 이제 안전관리자 나와가지고 줄자 꺼내고 이럴 때가 벌써 잔금을 <laughs> 한 달이나 두 달 지나고 난 다음이었거든요. 매도자분은 소송을 하니 많이 하는, 그죠?
네, 맞습니다. 이게 왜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냐면은 구청에 이제 안, 안전관리자가 한 명밖에 없어요.
아,
근데 이 강남에 얼마나 많은 멸실 현장이 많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약속을 잡는데 보통 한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 걸리는 거예요.
그 바쁘니까 또 현장 나와서 봐야 되는데 이 현장 먼저 가고 뭐 그러다 보면 또 뒤로 밀릴 수도 있고 그렇겠네요.
예. 음. 그러니까 이런 거 뭐, 뭐 한두 가지 이제 보안 떨어지면은 그냥 일주, 이주 또 날아가는 거예요.
어쨌든 그런 보완까지 다 하고 난 다음에 이제는, 이제는 부시죠. 부시자.
<laughs> 예, 예, 이제는 이제 푸십니다.
부시자. 아, 그죠?
예.
보통 이 철거 이 부시는 기간은 한 일주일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그 고생을 했는데 일주일을 부셔요?
네, 일주일, 예, 일주일이면은 부십니다. 예.
아,
근데 이제 주말 제외하고 주중 기준 일주일이고, 삼 층, 삼 층부 부시는데 한 삼 일, 하층부 부시는데 한 사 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폐기물 빼내는데 하루 이틀 해서 한 팔 일 내외로 걸린 것 같아요.
네. 아, 음, 뭐 한 일주일 반? 넉넉 잡고도 뭐 그 정도 수준이겠네요.
예. 예, 뭐 십 일 정도 안 걸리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제 부실 때도 굴삭기가 와가지고 막 부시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삼 층 이상 같은 경우는 또 그렇게 못 하잖아요, 옛날처럼.
예, 이 미니 굴삭기를 삼 층에 올려서 <laughs> 하나씩 해체합니다. <laughs>
<laughs> 그 삼 층 이상은 야금야금 부셔야 된다.
예, 그 야금야금 부시고 나면은 그리고 나서 큰 장비가 들어와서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렇게 부시는 거죠.
예. 예. 지금 이제 끝났나요?
아, 이제는 이제 마지막 서류 작업이 남았죠?
<laughs> 이제 건축물 대장도 말소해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건축물 대장 해야 되고, 네, 이게 왜냐면 건축물 대장이 말소가 되어야지 서류 사용으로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취득세 중과 문제나 대출 문제나 이런 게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아. 어, 이게 저 조금만 말씀을 드리면 매수자가 법인이었거든요. 그래서 주택을 취득하게 되면 취득세 중과가 되니까, 그래서 나대지 토지를 매입을 하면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 중과 안 맞고 취득세 납부하면 되니까, 그래서 깔끔하게 주택인 건축물이 없어졌는지를 서류상으로 확인해야 되니 그게 건축대장 말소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자, 힘들게 잔금을 치렀습니다. 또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떤 중개권은?
근데 아시다시피 신축을 하려면은 철거가 무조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저희는 계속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철거를 해서 양도하려고 하는 매도자분, 또는 철거 후에 이제 매입을 해서 이제 바로 착공, 신축 공사가 들어가려고 하시는 매수자분들은 꼭 전혜성 과장한테 물어보시면은 어우, 뭐 전문가예요. 이제 <laughs> 구청, 구청 앞에서 기다리다 공무원 막 눈치 주면서 빨리 서류 도장 찍어달라고.
구청 많이 갔죠.
<laughs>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멸실 신고서를 제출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이제 멸실 신고서와 함께 정화조 처리 영수증, 폐기물 처리증, 그다음에 공사 현장 내에 찍었던 씨씨티비 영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체 감리 완료 보고서를 같이 제출해서 그 담당 그 역삼동이면 역삼동, 강남구의 그 주무관에 또 서류 문제 없는지 또 검토를 하고, 어, 여기서 이제 문제가 없으면은 건축물 대장 말소 담당해주는 그 담당자 또 이관이 돼요.
음. 음.
그 마지막 최종적으로 확인을 하고 건축물 대장이 말소가 됩니다.
음. 고생하셨습니다.
예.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열심히 중간에서 일을 봐서 겨우겨우 철거가 완성이 되고 잔금을 치렀던 계약건에서 이 전혜성 과장님 많이 배우고 느낀 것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동티비 나오신 거잖아요. 그죠?
예, 맞습니다.
뭐 자주 뵐 수 있겠죠?
아, 저 이제 자주 나오려고 합니다. 이제 얼굴을 많이 뵙고 <laughs> 언제든지 있으니까요.
전재성 과장님은 얼굴을 많이 알리고 싶으신가 봐요. 스타병이 있나 봐. <laughs> 연예인병이 있나 봐.
아니, 얼굴을 많이 알려야지 이게 또 내적 친밀감이 생기지 않습니까?
<laughs>
원래 이게 유튜브 보면은 몇 번 보면은 몇 번 보고 방문하면은 약간 좀 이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예.
내적 친밀감.
아, 자, 우리 전재성 과장님의 내적 친밀감을 돈독하게 <laughs> 해주기 위해서 여러분들 신청도 많이 해주시고요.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고 그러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